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가르치고 누군가를 양육해야 될 그런 부모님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요. 모든 가족, 또 모든 부모, 모든 조부모, 또 주일학교 교사, 더 나아가서 보육에 관련되어 있는 모든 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좌우에 있는 분하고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잠시 보았던 말씀은 다음 세대를 양육하기에 최적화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아이에게 가리켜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않는다. 일단 아이라는 말을 우리에게 특정해서 쓰고 있다는 것은 뭔가 다음을 이어갈 사람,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양육해야 될 대상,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고, 또 이 잠언서를 일부를 여러 가지 주제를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실 텐데, 어떻게 다음 세대를 양육할 것인가, 또 누군가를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설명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처해 있는 조건들이 다 다르죠. 부모의 입장에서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싱글맘도 계실 거고, 싱글 아빠도 계실 것이고, 또 손주들을 교육해야 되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계실 수 있고, 또 교사, 보육교사, 주일학교 교사, 기타 등등 우리는 누군가를 양육하고 누군가를 가르쳐야 될 위치에 늘 서 있게 되어 있습니다. 최고의 리더로 우리가 양육하는 것, 우리가 누군가를 잘 가르치는 위치에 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축복이고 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들어야 될 말씀인 것입니다. 최고의 리더는 감정적인 결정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성적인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합시다. 감정의 결정이 아니라 이성적인 결정을 한다. 잠언서는 지혜죠. 또 잠언서는 원칙이고 원리입니다. 약속이 아니에요. 약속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준다라고 하는 것이지만, 원리와 원칙은 1 더하기 1은 당연히 2인 것처럼 잠언의 말씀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이대로 하면 그냥 그렇게 되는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여러 가지 놓여있는 상황에 삶의 처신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실질적으로 솔로몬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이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중에는 부모가 아닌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또 부모의 입장을 지나가 있는 사람도 계시고 지금 부모님일 수도 또 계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어떻게 됐건 자녀들이나 누군가의 자녀를 대신 보육하고 양육해야 될 업종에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내가 오히려 자녀일 수 있고 내가 아이일 수 있다. 그런 걸 보면 이 잠언서는 우리를 위한 것이고 또 여러분을 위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를 위한 솔로몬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녀들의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인가? 다음 세대를 어떻게 하면 양육을 잘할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고민이기도 했지만 솔로몬의 고민이기도 했습니다. 세 가지 양육 원칙을 우리에게 설명을 했는데 저와 여러분이 이걸 통하여 깊이 있는 하나님의 관점에 놀라운 양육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똑똑한 부모가 되는 원리, 훈련을 위해 헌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않겠다. 가르쳐라. 이걸 단순히 그냥 가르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지만 또 깊이 들여다보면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건 일차적으로 내 삶의 시간을 들여야 되고 내 열정, 에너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모든 것을 쏟아야 되는 것이 누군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특별히 내 자녀라고 할지라도 자녀를 가르친다는 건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이기도 하지만 헌신된 부모를 만난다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행운이기도 하고 우리는 굉장히 축복이라고도 설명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이 마땅히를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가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결정을 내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좋은 결정을 내리고 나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나쁜 사람은 있지 않아요. 나쁜 결정을 계속하면 나쁜 사람 되고 좋은 결정을 계속하면 좋은 사람 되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자꾸만 좋은 결정할 수 있는 그 인사이트, 통찰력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난 정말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여러분이 나쁜 사람일 수 있냐면 여러분의 결정은 늘 나쁜 결정이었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은 어떻게 좋은 결정을 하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무엇이 좋은지도 모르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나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인생, 나쁜 인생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나쁜 인생이라고 한다면 마땅히 해야 될 행할 길을 걸어가지 않고 행하면 안 되는, 뻔하게 보여서 우리 삶에 괴롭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결정들을 자꾸만 하다 보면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 잠언 하나에 이건 굉장히 깊은 내용이 담겨 있고, 특별히 엄마, 아빠, 또 조부모, 더 나아가서 여기에 누군가를 양육하고 가르쳐야 될 헌신의 위치에 계시는 분들, 또 리더, 또 누군가를 세워야 되고 가르쳐야 될 책임이 있는 분들에게 오늘 말씀은 여러분을 위한 말씀이고 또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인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쳐라, 가르쳐라, 예, 가르치라라고 하는 이 뉘앙스에 숨겨져 있는 단어는 훈련하다 그거예요. 그래, 가르친다, 이거는 그 아이를 훈련시킨다 그 개념이에요. 그럼 훈련하다라고 하는 이 개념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되는데, 대체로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야생마를 길들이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에 쓰이지는 그 야생마의 입가에 밧줄을 놓는 것을 의미해요. 여러분, 그 야생마들은 밧줄 없이 살죠. 근데 어느 순간 길들이기 위해서 그 입가에 밧줄을 대기 시작합니다. 길이 날뛰죠. 하지만 그 야생마를 경주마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걸 길들이는 그 과정에 깊이 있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야생마가 뭐죠? 잠재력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잠재력이 있다. 그러니까 동물적인 잠재력이 있어요. 그래서 야생마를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라 진짜 최고의 조련사만이 야생마를 잘 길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야생마를 조련사가 길들일 때, 근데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 길들이는 방식을 쓰지 않고 훈련, 트레이닝하는 방식을 씁니다. 왜 그러냐면 진짜 최고의 조련사는 야생마를 자기의 스타일로 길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잠재성, 그가 가지고 있는 탁월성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트레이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고의 부모는 자녀를 자기 스타일로 길들이지 않습니다. 진짜 좋은 부모는 자녀를 잘 양육하고 잘 훈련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길들이는 거나 훈련하는 거나 좀 비슷할 것 같아도 길들이는 것과 훈련하는 것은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훈련한다라고 한다면 그 안엔 아이들에게 뭔가 지시할 수 있고 또 그 아이들의 방향을 가르쳐 줄 수 있고 안내할 수 있는 개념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훈련한다, 그렇게 우리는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훈련한다, 그 개념과 야생마를 잘 조련한다, 이 개념이 거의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면 훈련한다는 개념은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면 우리를 깨트리지 않고 우리에게 우리를 인도하고 또 우리를 지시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훈련하는 것입니다. 길들이는 것은 깨트리는 거예요. 우리의 멘탈을 깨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을 깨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잠재성을 다 깨트리고 그냥 틀 안에 만들어 놓는 것, 이건 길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에 있는 수많은 그 사람들은 길들여지는 거죠. 공산주의라고 하는 틀 속에 길들여지는 거예요. 하지만 민주주의는 그렇지 않죠. 민주주의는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성을 최대로 이끌 수 있고 또 자신의 잠재력을 펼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그것이 바로 길들이는 것과 훈련하는 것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 검단 행복한 교회도 그런 영향력 있는 리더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녀를 풀어주는 것입니다. 놓아주기도 하고 풀어주기도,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그냥 놓아준다, 가로 열고 풀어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신명기 32장 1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 아멘. 이 말씀을 보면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히며 자기 새끼, 이 새끼를 다른 말로 이게 이제 독수리가 새끼라는 표현이 되지만 사람이라면 자녀라고 표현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자녀에게 혼란을 주신다는 거예요. 독수리가 보금자리에 편안한 자리를 굳이 어지럽게 한다. 이게 어지럽게 한다가 confuse, 다시 말해서 혼란을 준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마귀도 여러분과 저에게 혼란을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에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혼란을 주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혼란은 좀 다르죠. 하나님이 주시는 혼란은 이 본문을 보면, 이 그림상 보면 독수리 새끼가 그가 그를 그 편안함에서 놓아주면서 날아오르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독수리 둥지는 매우 높죠. 위험하죠. 또 심지어 매우 커요. 독수리 엄마 아빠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큰 독수리가 몸집이 커지고 날 줄 모르게 되면 이건 앞으로 위험해진다, 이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자녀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고 누군가를 양육할 수 있는데 이거 자꾸만 시간만 지나고 등치만 커나는데 날아오를 줄 모르고 자기를 이렇게 보호할 줄 모르는 데까지 가면요, 이건 서로가 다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자꾸만 놓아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아마 여러분들 다 지금 그러고 계실 거예요. 저희도 조금씩 조금씩, 참, 그리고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약간 좀 서글프기도 하죠. 왜 그러냐면 부모가 자녀를 놓아주는 지점까지 가는 거죠. 조금씩 놔주는 거예요. 끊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이에요. 왜냐하면 자녀가 부모를 모방하니까 부모가 이렇게 독수리 날개를 치면서 날아오는 모습을 위에서 너풀거리고 그거 몇 번 보여줬으니까 너도 빨리 이렇게 날고 너의 인생을 펼쳐야 된다, 이걸 해야 되는데 독수리 생각보다 그렇게 잔인하지 않거든요. 계속 끊임없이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잠깐만 독립시킨다 그러는데 자녀가 부모에게 뭘 본 게 있어야 독립을 하죠. 맨날 힘들다, 죽겠다, 죽고 싶다 이런 얘기만 들었는데 무슨 날아오르는 걸 해요. 여러분, 진짜 독수리는요, 이미 독수리 새끼가 날 줄 모르는 그 시점부터 어떻게 나는 건지 위해서 너풀거린다 그랬대. 와, 나도 저렇게 날고 싶다. 여러분, 오늘 아버지들 오셨죠? 늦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자녀들이 그래, 우리 아버지 교회 다녀오더니 저희 교회 목사님 듣고 저렇게 흉내낸다. 괜찮습니다. 원래 모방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나 오늘부터 멋진 독수리가 돼서 인생 진짜 멋있다, 이 얘기 내가 한번 들려주겠다. 이런 하나님의 터치와 하나님의 도움이 오늘 결정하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자녀를 점진적으로 놓아주십시오. 갑자기 놓아주면 충격을 받기 때문에 조금씩 놓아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보면, 저도 이제 목사가 다른 가정 얘기를 하면 또 시험 들고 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분들이 좀 하니까 목사가 자꾸 자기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일차적으로 여러분 그냥 스스로 알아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제 나이에 우리 아이들 입장에 볼 때 위에 있는 애부터 아래까지, 아래쪽에는 잔소리가 좀 아직까지 놓아주지 않는 게 많고 타이트하게 잡는 게 있고, 그럼 어떤 정도는 거의 놓아졌습니다. 누구를 만나는지 뭘 하는지. 심지어 여러분, 자녀들을 이렇게 점진적으로 놓는 연습들을 조금씩 했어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고 뭘 먹고 어디 갔다 오는 거에 대해서 안전에서 체크만 할 정도지 그 손을 대지 않습니다. 손을 대서도 안 돼요, 이젠. 왜 그러냐면 그걸 이미 나이가 들고 등치가 컸는데 그거 자꾸만 손대기 시작하면요, 따라합시다. 둘 다 위험해진다. 그 아이 인생도 망가지고요, 저희 인생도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씩 그걸 놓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바라보기만 해야 되고 관찰해야 하기만 할 때도 있고 기도해야 될 때가 있고 불안해서 걱정하고 염려에 밤을 샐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자꾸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셨죠. 예수님도 12 제자를 조금씩 내려놓으셨습니다. 갑자기 제자들을 홀로서 그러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어쩔 땐 제자들이 풍랑 거세게 힘들게 젓는 걸 보면서도 예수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이 아픈데도 그냥 바라보시잖아요. 왜 그래요? 그게 인생이란다. 그게 인생이야. 자녀들이 물질에 힘들 수 있고, 자녀들이 건강 때문에 불안해할 수 있고, 친구와의 관계 가운데 밤잠을 못 잘 수 있고 억울할 수 있고, 근데 어쩔 땐 부모가 해결해야 되는 유아 시절이 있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돼서는 바라봐야 돼요. 그게 인생이란다. 그게 세상이란다. 그것 말고도 네가 더 겪어야 되고 이겨야 될 것이 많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생각보다 교육을 잘하시는 분들의 가정은요, 잔소리 없습니다. 거의 잔소리가 점점 끊어져요. 그냥 한마디만 해요. 믿는다예요. 갑자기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어떻게 믿어 하는 것이 맨날 그 모양인데. 지금까지 조금씩 믿어왔거든요. 그래 어느 순간 믿는다. 그리고 뭐 해요? 이제는 나를 생각하지 말고 날르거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 자녀 하 날잖아. 독수리 멋있지 않아? 아니 나이 들어서 뭐 부모가 막 끌고 막 너 한쪽 나 한쪽 하자 막 이럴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조금씩 낳거든. 예수님도 조금씩 낳았어. 그래서 예수님 혼자 힘드실 때에도 겟세마네에서 저기 떨려 한 30m 떨어진 데에서 예수님도 혼자 계셨고 제자를 오지 말라 그러고, 부모도 부모의 인생이 있고 자녀도 자녀의 인생이 있잖아요. 두 번째, 똑똑한 부모는 스스로 놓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스스로 풀어주는 법. 리더는 항상 배웁니다. 로마서 5장 20절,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하나님이 율법을 줬대요. 왜 율법을 줬냐면 이제 너희 스스로가 너희 자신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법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주셨다는 건 하나님 자신 스스로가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자녀가 그 법 위에 살도록 그를 풀어준 거예요. 근데 인간을 실망시켰잖아요. 하나님이 법을 주셨지만 우리는 법을 늘 어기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이 너를 놓아주신다고 버리는 게 아니야. 따라합시다. 놓아주시는 것이 버리는 게 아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니까요, 하면 할수록 성도를 향해서 할 말이 없어져요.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조언할 게 없어져요.
여러분, 신앙생활 여러분들 하시러 왔지 누구에게 잔소리 듣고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는 거지 여러분들 누구에게 뭐 이래라 저래라 챙겨받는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을 갖느냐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면서도 심지어 우리가 나쁜 결정을 하실 거라고 알면서도 우리를 놓아주시죠. 왜 그래요? 그분은 모든 상황을 합력해서 가장 좋은 상황으로 끌어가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니까 믿는 거예요. 지금부터 조금씩, 비록 우리가 이 내린 결정으로 인해서 나쁜 결정을 하면 어떡할까 불안하기도 하고 염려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아들 하나 있고 딸 둘이 있습니다. 여러분하고 비슷한 마음이에요. 반반씩 걱정이 있어요. 근데 제가 걱정한다고 딱히 될 거 아니라는 거 알고 제 능력이 어디까지 그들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도 익히 알아서 저는 하나님께 갈증을 갖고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가 잘 날아갈 수 있도록 조금씩 후퇴하면서 내 스스로도 내 자신을 내려놓는 연습을 조금씩 합니다. 정말 어려운 거예요. 기도가 필요할 때도 있고 배우는 것도 필요할 때도 있고. 지난 며칠 전에는 제 아내가 뭐 어디 당첨됐다고 그 김창욱 씨? 그 얘기 잘하는 교수님 있잖아요. 거기 또 세미나 듣고 오셨다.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와, 1시간 40분 동안 웃다가만 나왔다고, 감동이었다고 막 그렇게 얘기해요. 배워야 돼요. 네? 기도합시다.